평균 시급이 4만 원. 진짜 그랬었어요. 114달러.
223달러면은
한 30만 원 정도 하루에? 이분은 라디오 방송을 하시거든요. 7월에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150 정도 내고 계시고
이분은 조금 더 나이가 있어 보이시네요. 네.
40, 50대 주부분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휴대폰만 있으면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일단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25살이고 대학생 재학 중에 있고 틱톡 라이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 그 빵 썰어 드세요, 이렇게?
네. 손에 묻는 걸 싫어해요. <laughs> 진짜예요. 근데 이거 컨셉 아니고 좀 억울한데? 진짜 컨셉 아닙니다.
지금 이제 대학생이시면 과가 어디세요?
맞춰보세요.
패션 디자인학과?
감사합니다. 모델학과란다. <laughs> 잘못 말했다. 전자공학과예요.
전자공학과요?
네. 관련이 전혀 없죠.
네, 약간 제 손톱도 공대생은 아닐 것 같거든요. <laughs>
반도체 쪽이라고 볼 수 있죠.
반도체 삼성 연봉 많이 주지 않아요?
네, 사실 취업 잘 돼요. 네.
그럼 그쪽으로 좀 취업 준비하시는 거예요?
취업 준비를 지금 막 따로 엄청 하고 있지는 않고 라이브 위주로 지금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왜 안 하시고
전공이랑 저랑 솔직히 안 맞다고 생각을 했고 일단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취업 준비 다시 하게 될 수도 있지만 일단 지금은 저는 저희 전공 쪽으로는 생각을 별로 엄청 크게 하고 있진 않아요.
지금 하시는 일이 아까 틱톡 라이브라고 하셨나요?
네.
그건 어떤 거예요?
이게 제 계정이고 당장 어제 거를 보여드리면
이게 뭐예요?
이게 이제 선물이거든요.
어,
선물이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리액션.
<laughs> 저게 비싼 거였어서 거의 10,000원?
얼마짜리예요, 저건? 10,000원.
네, 한 번에.
음, 음, 이게 얼마예요?
아까 이게 비싼 거예요. 이게 한 2, 3만 원? 근데 이게 2, 3만 원 하면 엥? 이럴 수도 있는데 이런 거를 계속 받으면 쌓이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 이게 저고 옆에 이제 다른 방송하시는 분이랑 대결을 해가지고 매치라는 시스템이에요.
네. 음, 음.
서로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이겨라 해서 이제 시청자들끼리 싸우는 거죠.
그러면 점수를 뭐 어떻게 매겨요?
좋아요로도 매기고 아니면 선물로도 매기거든요. 뭐 이런 거.
이런 선물은 이제 뭐 몇 점, 이런 거 500점.
그 점수가 돈인가요?
그렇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후원을 할 수 있게 좀 뭔가 유도하는 시스템인 거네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이거를 어떤 유형의 분들이 하세요? 지금 보면은 다 예쁘시잖아요.
네. 아, <laughs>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없는 게 이분은 라디오 방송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도 7월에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150 정도 내고 계시고 이제 이분은 7월에 시작하셨는데 이분도 이제 월 수입 70만 원 벌써 달성하셨다고.
음, 음.
이것도 선물.
아, 선물 받은 거 이렇게 그냥 캡처해서 올려놓으신 거네요.
선물. 네, 선물.
어,
또 다른 분 보여드리면 이분도 똑같이 시작하신 지 7월 얼마 안 되셨고 이분은 이제 신청곡 틀어주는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 이분도 이제 벌써 월 수익 40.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선물.
이분은 그냥 신청곡만 틀어주신다는 거예요?
신청곡 틀어주고 이제 소통도 하고 그렇게.
음,
네. 이거는 이제 2대2 매치.
외국인이죠, 이분은.
네네네.
외국인이랑 이렇게 매칭이 되기도 하나 보네요.
네, 완전 랜덤이에요. 그냥 네, 한국말 하세요, 그냥.
한국말 쓰시네요. 네.
사실 상관은 없다. 또 다른 분. 이분도 이제 신청곡 받고 라디오 방송처럼 진행하시고 있는데 이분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 선물.
이분은 조금 더 나이가 있어 보이시네요.
40, 50대 주부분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엄청 크게 막 춤추거나 노래 부르거나 안 해도 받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쉽게 시작할 수 있고 초기 비용 같은 게 들지는 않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틱톡이 글로벌 플랫폼이다 보니까는 외국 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대화도 하고 문화도 좀 배우고 그러면서 메리트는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랑 좀 쉽게 친구가 될 수 있고 얘기할 수 있다. 근데 그게 수입까지 이어진다.
음. 그러면 그걸로 실제 수익은 얼마나 내고 계세요?
한 달에 그래도 한 300 정도.
한 달에 300 정도?
네. 일단 작년 8월 기준으로는 8월 16일, 8월 23일, 8월 26일 이렇게 짧은 시간 내잖아요. 한 일주일하고 한 3, 4일 이렇게 때 이제 네. 지금 보면은 뭐 하루에 평균 제가 한 3, 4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114달러.
네. 114달러면 한 14만 원 정도 되나요?
그렇죠.
14만 원, 26달러면 한 4만 원, 33달러, 또 124달러, 137달러, 아, 이런 식으로 좀 편차는 있네요.
4만 원. 네. 또 벌고 벌고
223달러면은 이날은 좀 많이 들어왔네요.
한 30만 원 정도 하루에?
그럼 매일 하시진 않고 좀,
네, 시간이 날 때마다 그냥 하고 있었거든요. 날짜를 보면 이게 좀 띄엄띄엄이라서 매일 하지는 않았었어요, 사실.
어, 방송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저의 방이고 여기서 이제 합니다.
아, 여기서 이제 방송하시는.
네.
근데 유진님은 지금 어떤 방송 하시는 거예요?
딱히 사실 컨텐츠는 없고 오늘 뭐 했니, 뭐 먹었니, 일상 대화를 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았던 게 화상 영어 같은 거 요즘에 성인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 돈 주고도 할 생각이 있었는데도 틱톡이 이제 글로벌 플랫폼이잖아요. 외국인 분들이 들어오시니까 How are you? I'm fine. And you? 그 정도로 이제 시작을 해서 진짜 신기한 게 영어가 늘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아, 이게 그냥 켰을 때 한국인도 들어오고 외국인도 들어오는 거예요?
네. 완전히 랜덤이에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영어는 좀 돼야 되겠네요.
아, 근데 저도 그게 많이 겁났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에요. 저도 하다가 는 케이스고 사실 잘해야지 소통이 잘 된다? 이거는 솔직히 아니거든요.
음. 그러면 외국인들이랑 방송을 하는 거긴 한데 약간 화상 영어 하면서 돈도 받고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다.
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보여주셨던 게 주부분들이 한국어로 이렇게 소통하시긴 하던데 그렇게 그냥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끝. 준비 시간 집에서 한 30분.
근데 이거는 그냥 휴대폰만 있으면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거 제 핸드폰이에요.
이 아이패드는 뭐예요?
아, 이거는 그냥 이제 넷플릭스용?
아, 네. <laughs>
저랑 또 다르죠? 실물이랑.
어? 다른가요?
안녕하세요.
근데 그럼 여기서 좀 뭔가 보정이 들어가나 보네요.
네. 이게 보시면은 편집 원하시는 필터 선택해서 예를 들면은 이게 진짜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이것도 있고 쿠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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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렇게?
아. 얼굴 비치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필터 쓰시라고 한 거네요.
그쵸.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필터 끼고?
보기는 했어요. 많진 않은데 보기는 했어요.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저는 방송을 시작을 해볼게요.
네.
Hello. Hi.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my God. <laughs> Thank you so much.
선물 주신 거예요?
네. 저 뭐 안 한 거 진짜 보셨죠? 그냥 hello 막 이런 거 했는데 선물 인기 투표 한 개 도착.
리액션 따로 안 하세요?
저는 그냥 wow, thank you 끝.
근데 이게 좀 뭔가 예쁜 여성분이라 이렇게 남자분들이 쏘시는 거예요?
지금 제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러실 수도 있지만 아까 보셨듯이 이제 그렇지 않아도 받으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하고 계세요, 방송을.
음,
Me too.
이거 영어 맞아? 부르주아. 아, 부르주아. 이제 하다가 영어가 막힐 때가 있잖아요. 댓글을 보고.
네.
근데 그러면은 누르고 번역. 수공예 스웨터. 그러면 이렇게 뜨고, 만약에 이것도 애매하다.
음,
그러면 그냥 바로 구글 번역기로 lefted 수공예품 이렇게 해도 되고.
음. 모르는 단어 있거나 하면은 번역해서 찾아보시고 또 소통하고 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오케이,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이게 매치하는 거예요?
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Thank you! 진짜 말도 안 나온다. 그 선물을 받고 있는데 점수 계속 300점. 어머!
그래서 컨텐츠가 없어도 된다고 말씀하신 게 이거 자체가 컨텐츠네요.
매치. 완전, 네. 바이바이.
아, 이제 끝난 거예요?
네, 이제 매치가 끝났어요.
얼마 버셨어요?
거의 1000점이었죠. 969점인가? 그랬죠.
네.
곱하기 7 하면 되니까 7,000원. 근데 이게 쌓이면 엄청나게 돈이 된다. 매치를 뭐 한 번만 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러면 이렇게 매치해서 가장 많이 받아본 게 얼마예요?
아, 유니버스라고 가장 큰 선물이 있어요. 이거는요, 틱톡?
네.
44999 곱하기 7 하면은 대충 생각해도 30만 원이에요, 이게.
아, 이게, 아, 저거, 아,
네. 이걸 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일단은 오늘은 방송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네.
끝난 거죠?
네, 잘 거예요. <laughs> 피디님 안녕히 가세요. 잘게요. 어! 네, 피디님 계셔서 잠이 안 오거든요. <laughs> 공부를 좀 하러 가볼게요.
어,
네.
공부.
네, 공부.
방송 끝나고 이제 공부하시는 거예요?
네, 일본어 공부를 좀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일본어요?
네.
근데 이거 공부하신 적 있으세요?
네.
새 책 같은데?
어, 네. 어, 아니에요. <laughs> 세상에.
네, 부모님은 방송하는 거 아세요?
네, 아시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반대를 하셨는데 수입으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수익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딱히 없으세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틱톡 라이브가 직업으로 느껴질 만큼 좀 비전 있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삼성을 포기할 만큼?
그쵸. 진짜로.
어,
더 많이 버시는 분들도 엄청 많거든요, 틱톡 라이브에. 당연히 포기할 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직업적으로.
요즘은 또 유튜브 되게 많이 하시는데 왜 틱톡 라이브를 하셨는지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진짜 명확한 게 유튜브는 좀 컨텐츠로 승부를 봐야 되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해요. 틱톡은 그런 게 필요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진입장벽이 되게 낮아요. 훨씬. 아까 보셨죠? 장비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틱톡으로 정했죠.
근데 수익 창출도 좀 비교적 빨리 되신 편이에요?
처음부터 수입은 있었고, 근데 이제 의미가 있는 수입은 2달 정도 걸렸어요.
그때 2달 차는 그럼 얼마 버신 거예요?
최저시급은 넘었었죠. 방송 막 한두 시간 하고 했을 때도 평균 시급이 4만 원. 진짜 그랬었어요. 근데 많이 못했죠. 학교 다니느라. 학교 가면서 막 키고 막.
아니, 말 그대로 짬내서 하신 거네요.
네. 그땐 진짜 바빴어요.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집에서 남는 시간이 있으시다거나 새로운 일을 도전해보고 싶다거나 되게 다양한 분들이 계실 텐데 이 틱톡에 지금 관심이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시작했을 때 도움받을 수 있는 루트가 있을까요?
네, 있죠. 일단 방송을 처음 하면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소통은 어떻게 하는지 아예 하나도 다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소속돼 있는 엔터테인먼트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방송을 세팅하는 법이나 컨텐츠 짜는 방법, 하다못해 외국인들이랑 소통하는 방법, 그런 모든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링크 제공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거 고정 댓글에 걸어 놓을게요.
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저도 대학생이잖아요. 취업 걱정도 하고 어떻게 사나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우연히 좀 틱톡 라이브를 찾아서 잘 맞는 직업을 찾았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시작이 반이잖아요. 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